어, 저 대박이겠는데. 나이스. 중요한 점은 박아도 괜찮죠. 이게 기술 데미지가 기술 등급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십팔만까지. 오케이. 바로 던져주시고요.
A repeater. The outcast must be using it to the comms.
바로 가죠. 저게 돌돌입니다, 돌돌이. 오, 데미지 보십시오.
Taking that equipment offline will make it harder for them to coordinate against you.
<laughs> 저는 화기딜러도 꽤 평타는 치거든요. 사십만, 삼십만 데미지면. 화기딜러 세죠? 알피엠도 높아서. 이게 화기딜러도 무난한데 스킬 데미지까지. 슈카코입니다. 올다는 디비전 투. 오늘 제가 알려드릴 빌드는 어, 이전 글로벌 이벤트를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글로벌 이벤트에서 어, 이전에 할리우드, 할리우드 글로벌 이벤트가 어, 얼마 전에 있었죠. 근데 이 할리우드 이벤트를 어, 진행하면서 다시 핫해진 그런 빌드가 있습니다. 바로 하드와이어드 세트를 이용한 어, 무한스킬 빌드가 되겠는데, 어, 우선은 하드와이어드 세트 사 세트를 준비해서 어, 이런 빌드를 차게 되면은 어, 하드와이어드 일단은 특수효과 한번 읽어볼까요? 피드백 루프라는 특수효과인데, 어, 어느 한 스킬을 사용하거나 취소하면은 다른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삼십 초 동안 감소하는 그런 특수효과입니다. 말, 어, 줄여서 말씀드리자면 그냥 스킬을 쓰면 다른 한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 삼십 초 줄는, 어, 그런, 어, 특수 효과고요. 그리고 이십 초에 한 번씩 피드백 루프가 발동되지만, 어, 백팩, 백팩을 끼게 되면은 십 초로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어, 십 초에 한 번씩 스킬을 쓸 수 있다라는 게 핵심인데, 그래서 이제 스킬을 쓰는 거는 방패를 씁니다. 그리고 스킬을 무한으로 쓸 거는, 어, 이제 집속탄 이게 되겠습니다. 근데 집속탄 말고도 원하는 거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점착폭탄도 괜찮고요. 아니면, 어, 블랙 그 터스크, 블랙 터스크 많으면 이엠피도 괜찮죠. 이엠피도 괜찮고, 뭐 밴시 펄스도 괜찮습니다. 어, 씨씨기, 그리고 뭐 하이브도 괜찮고요. 터렛, 터렛 드롯은 굳이 필요 없죠. 네, 그리고 화학물질 발사기에서 포말이나 가연성 수류탄, 가연성 가스탄 이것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스킬 하나를, 어, 무제한 쓸 수 있고 나머지 하나는 방패를 들어서 이걸로 이제 이 스킬의 삼십 초를, 어, 감소시키는, 어, 그런 빌드가, 어, 떴었습니다. 할리우드 때. 그래서 많이 썼었는데 그때 좋았던 것을 계속 인식을 해서 그러니까 할리우드 때 썼던, 어, 그 빌드가 꽤 괜찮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할리우드 이벤트 끝나고도 계속 쓰시는 분들이 종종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새 핫해진 빌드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좀 변형시켰죠. 하드와이어드 세트를 유지하고, 그리고 나머지 뭐 돌돌이 쓰시거나 아니면 터렛, 아, 터렛이래. 전차폭탄 쓰시거나 아니면 포말, 화학물질 발사기 쓰시거나 이런 분들이, 어, 종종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하드와이어드 세트, 이 세트 아이템에, 어, 유지를 하되 전 더 그 좀 변경시켜가지고, 어, 스킬 데미지에만, 어, 집중할 게 아니라 스킬 데미지와 화기 데미지를 둘 다 챙긴 그런 하이브리드 빌드가 되겠고요. 보시면은 지금 공격력 화기 삼, 그리고 기술 등급 삼 돼 있죠. 그리고, 어, 기술 전문가 들었기 때문에 삼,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기술 전문가를 생각을 해서 사, 이도 괜찮아요. 그래서 사, 삼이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런 빌드가 되겠고, 어, 그렇게, 그러기 위해서는 하이브리드 빌드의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축전기라는 특급소총이, 어, 특급 돌격소총이 필수가 됩니다. 그리고 없다면은, 어, 완벽과 동기가 달린, 어, 돌격소총이나 소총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축전기가 굉장히 하이브리드 빌드에 굉장히 좋습니다. 스킬 데미지, 어, 등급에 따라서 무기 데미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어, 쏠수록, 한 발 쏠수록 스킬 데미지 일 점 오 퍼센트씩 올라가서, 어, 중첩 쌓여가지고 스킬 데미지 올라가는, 어, 그런 특징까지 완전 하이브리드 빌드에 적합한, 어, 돌격소총이죠. 좀 생긴 거는 좀 그렇지만, 근데 이제 치명타 확률도 또 많이 챙겨줍니다. 데미지도 많이 챙겨주, 챙겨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 단순히, 어, 세트템을 챙겼음에도 불구하고, 어, 치확 사십팔 퍼센트에 치뎀 백이십오 퍼센트, 어, 이렇게 챙겨주는 모습 보여주고요. 어, 이전 영상에서 봤다시피, 어, 치뎀이 한 삼십만, 사십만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어, 꽤 무시 못할, 어, 데미지가 나오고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이 특수효과를 봤을 때 무기, 데, 무기 데미지가 칠 점 오 퍼센트씩 증가하기 때문에, 어, 스킬 등급 총 네 개 있어서, 어, 삼십 퍼센트, 어, 무기 데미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 하드와이어드에다가 조금 변형시키면 됩니다. 여기다가 해시 속성을, 어, 치확, 치뎀 달린 걸 드시고 해시 속성을 무기 데미지로, 기술 등급에서 무기 데미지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필요하다면은 이제 한 세트 더 먹, 먹으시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어, 저는 일단은, 어, 삼공삼을 챙겼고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어, 세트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 치확 치뎀이 많이 낮아집니다. 그래서, 어, 코요테, 코요테를 챙기셔가지고 치뎀 치확을 더 챙겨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 근접힐 때는 치확 사십팔 퍼센트에다가 치뎀 백오십 퍼센트까지, 어, 증가하겠네요. 그죠? 네, 그리고 마지막 방탄복은 그루포 또는 체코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루포가 더 좋아 보입니다. 치뎀이 많이 딸리기 때문에, 어, 거기다가 절멸 특수효과 챙겨주시면은, 어, 무기 데미지 더 챙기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지금 하드와이어드 세트, 하이브리드 세트 아이템 빌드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파티 플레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바로 돌돌이 던져주시고요. 돌돌이가 삼십 초 됐을 때 방패 펼쳐주시면 됩니다. 미리 펼쳐도 상관없고요. 오케이. 광역 데미지 칠이죠.
또 던져주시고, 돌돌이를 이제 보조, 보조 딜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딜링이 어마무시하죠. 백만, 이백만 데미지 나오니까. 적군 많다 그러면 던져주시고, 정예병도 맞춥니다. 보시면 잘 피하긴 하지만 기관총병은 좀 빡센데?
Vital signs critical. An agent needs assistance.
지금 넘쳐가지고 기관총이랑 굉장히 아프거든요, 저거.
The main control room for the monorail system is further into the park.
오케이. 이제 이 기술 데미지, 기술 등급도 올라가기 때문에 방패도 굉장히 셉니다.
Looks like the quickest route is through the deep sea exhibit.
그래서 방패 믿으시면 됩니다. 올공일 때랑 방패랑 다르기 때문에. 오케이.
Okay, they're probably coming right to you.
바로 돌돌이 던져주시고요. 더블 클릭하셔도 됩니다. 또 방패 하나 쓰니까 바로 쿨 타임 줄죠? 이때 돌돌 때문에 이제 씨씨기가 들어갑니다. 애들 피하거든요. 오케이. Good.
Raynor, what's your status?
깔끔하죠?
Raynor, come in!
오케이.
Shit!